네, 두 번째 세트 시작했습니다. 먼저 보시는 빨간색 프로토스 백동준 선수.
Deer,
자, 저력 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 한지원 선수에게 빈집을 허용하면서 GG를 선언했고요. 1패를 안고 있는 백동준 선수입니다. 그리고 이에 맞서는 5시에 파란색 저그 한지원 선수.
Bjorn,
자, 이번 시즌에 다시 한번 대한민국으로 지역 이전을 해서 경기에 나서고 있는데요. 확실히 강력해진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1승 안고 있어요. 자, 지금 GOM EXP 어플을 통해서 이 해외팀 가서 백동준 선수가 약해진 게 아니냐, 뭐 연습 환경이 좋지 않은 거 아니냐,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계신데, 사실 황영재 해설이 해외팀에서 활동하고 있는 뭐 장민철 선수나 뭐 여러 선수들과 친분이 있잖아요.
네. 네.
해외팀에 대해서 선수들은 좀 어떻게 생각하고 있던가요?
그 연습이 이제 거의 대부분 자신이 의지로 좀 챙겨야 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좀 극과 극인 것 같습니다.
아하.
스스로에 대한 관리를 잘하는 선수들이 오히려 더 이제 실력이 나아지는 경우도 있고, 거기에서 놓치게 되거나 혹은 이제 연습을 꾸준하게 한다고 할지라도 팀 내에 이제 많은 선수들과 함께 이제 숙소에서 서로 이제 트렌드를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내가 어떤 것들을 이제 고쳐야 될지 이런 이제 연구와 대화가 충분히 이루어지면 괜찮은데, 네, 그게 이제 덜할 때는 좀 실력 저하가 나타날 때가 있죠.
네. 그렇습니다. 백동준 선수가 PP를 선언하고 지금 채팅을 통해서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해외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국내팀은 스케줄에 맞춰서 선수들이 다 같이 좀 움직이는 그런 특성을 보인다면 해외팀은 좀 자율적으로 좀 자유롭게 해라, 창의적으로 해라, 좀 이런 식으로 좀 운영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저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약간 부정적인 시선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네.
예, 뭐 단기 그냥 해외를 어느 정도 나갔을 때 그게 뭐 1년 이 정도 나간다 그러면은 선수 뭐 경기력에 크게는 지장이 없는 것 같은데 그게 2년, 3년 이렇게 길어지다 보면은 분명히 영향은 있다고 생각하는 축이에요.
네.
예, 왜냐하면 옆에서 잡아주는 게 있고 경쟁 상대가 옆에서 연습을 하고 있으면 놀고 싶어도 그 놀아집니까? 놀면서도 연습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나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도 연습하게 되고 아 진짜 경기 안 되는데 이거 뭐 술 한잔 마셔야 되는데 그러면 혼자 있으면 술 마시러 갑니다.
네. 그렇죠. <laughs> 네.
아니면 잠을 잡니다.
네.
아니면 뭐 드라마를 보고 영화를 보고.
그렇습니다.
근데 같은 팀 생활하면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예, 바로 그냥 꿀밤 맞는 거거든요. <laughs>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팀 생활하는 것이 예, 선수 생명 어떤 이런 측면을 봤을 때는 저는 또 긍정적으로 보는 측면이고요.
<laughs> 네. 아하, 그렇군요. 확실히 장단이 뚜렷한 그 국내 팀과 해외 팀의 어떤 그 팀 특성인 것 같고, 백동준 선수가 사실은 이 쉬는 시간에 좀 휴식을 요청을 했고, 그러면서 물 한 잔을 했거든요. 그런데 그 물을 키보드에 쏟아서 키보드가 약간 이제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약간 이제 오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몇 가지 키가 안 먹힐 때도 있어요.
네.
키보드 종류에 따라서는.
네네네.
자, 원래 이제 또 기계식 키보드에 물이 들어가면 또 잘 바로 고장 난다라고 이제 또 윤정민 게임 연출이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네.
네.
아마 뭐 예비 타이어처럼 이렇게 좀 예비 키보드 같은 거 들고 다니나요? 게이머들이?
보통 안 들고 다니죠.
기계식은 특히 그럴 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네.
아하.
마우스는 가끔 이제 키보드랑 마우스를 비교하면은 마우스가 고장 확률이 조금 더 높거든요. 그래서 예전에도 스페어 마우스를 들고 다니는 경우는 가끔 있었는데 키보드는 이제 워낙에 부피도 크고 무겁다 보니까 조금 스페어를 들고 다니는 경우는 그렇게 흔치는 않죠.
네. 네. 그렇습니다.
보통 키보드 가방도 이제 키보드 하나밖에 안 들어갑니다. 그 두 개 안 들어가요.
네. 자, 그러면 예비 키보드가 없을 텐데.
네. 그래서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그냥 이제 현장에 있는, 그러니까 저희 이제 GOMTV 내에 있는 키보드 중에서 아무거나 이제 쓰는 방법이 하나 있고, 근데 이제 기계식에 길들여진 선수는 그게 조금 위화감이 들 수 있거든요.
네.
그럴 때 드는 것은 이제 그 다른 선수의 키보드를 빌리는 방법도 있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게 진짜 선수 입장에서는 조금 당황되는 일일 것 같아요.
네, 장비는 생명이죠, 선수 입장에서는.
네.
네.
이게 만약에 그 조금만 더 쉴 수 있는 시간이 있으면은 저희 집에 또 기계식이 있거든요. 한 3개 정도.
<laughs> 네.
3개 정도 그 종류별로 축별로 저희 집에 또 있기 때문에 그거 마음에 드는 거 하나 골라서 가져올 수는 있겠습니다만, 네, 그래도 현장에서 어떻게 또 구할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아이고. 지금 저희 이제 GOMTV 측에 있는 키보드를 일단 대여를 해주고 있는데 표정에서부터 조금
네.
네, 기계식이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기계식도 아닌 것 같고 평소에 손에 익은 키보드가 아니다 보니까 조금 예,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게 아닌가.
그렇습니다. 이 전쟁을 나가도 자신이 쓰던 총을 쏴야 이게
네.
그렇죠.
상대를 또 잘 맞출 수가 있는 거고, 이게 손에 익숙한 거를 써야 경기도 잘 되는 건데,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제 마우스가 아니라 키보드라는 겁니다.
아하.
키보드가 그나마 마우스에 비해서는 좀 영향을 덜 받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적응을 빨리 하는 방법밖에 없어 보이네요, 백동준
네.
네.
선수.
그렇습니다.
이래서 이제 조금 순간 생각나는 이제 일화가 하나 있는데, 제가 이제 최근에 그 다른 대회를 이제 다녀왔잖아요.
네네네.
근데 그 대회에 선수 중에서 이제 시우파파라는 아이디를 쓰는 선수가 있습니다. 예, 그 아이디만 봐도 그 시우의 아버지가 되시는 분의 선수인데, 네, 그렇죠.
슈의 빠빠.
근데 그분 같은 경우는 약간 일반적인 경우는 다르게 그냥 키보드와 마우스를 안 들고 다니더라고요.
아, 네. <laughs> 네. 아, 그래요?
그냥 현장 가서 거기 있는 그 세팅 그 이런 것들 쓰는데 실력은 정말 좋습니다.
아, 그런가요?
그래서 명필은 붙어서 타지 않는다라는 그 대명사로 볼 수 있는 그런 선수가 이제 있고요. 하지만 이제 그런 경우는 정말 흔치 않아서 자신이 쓰던 장비가 아니면은 실제로도 이제 많이 그 감 유지하는 데 있어서의 어려움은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뭐 GOM EXP를 통해서 매의 눈이 계시네요. 삼성 키보드를 주네. 막 이렇게 마크까지 보셨나봐요. <laughs> 네.
네.
저희가 일단 그 스튜디오에 있는 키보드 중에서 가장 이제 좋은 키보드를 백동준 선수에게 드렸는데 이게 좀 손에 잘 맞았으면 좋겠네요.
네. 근데 삼성 키보드도 예전에 좋은 거 있었어요. 그 명품 있지 않았나요?
아, 그래요?
제가 모델명은 기억이 잘 안 나서.
아, 저는 지금도 DT35인가요? 그거 씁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아, 그게 명품이에요?
그거. 네, 그게 가격대 성능비가 거의 원탑급. 그래서 기계식이 사실 Starcraft 2가 이제 어느 정도 본격화되면서 그때부터 이제 그 선수들이 선호하기 시작했는데 스타2 초창기까지만 하더라도 대부분의 선수들이 원래 그 모델을 많이 선호했었죠.
와우. 네. 아, 또 다시 바꿔드렸네요. 이제 색깔이 바뀌었죠?
네.
네.
흰색.
백색 키보드로 바뀌었습니다.
그거일 수도 있겠는데요, 모양이.
왠지 저희가 이제 학창 시절에 컴퓨터실, 정보실에 있던 약간 키보드가 이런 색깔이었는데요. 저희 학교는.
저희 학교 정보실은 키보드가 굉장히 안 좋았어요.
아, 그랬습니까?
네.
네.
거의 뭐 그때는 이제 브루드워였죠. 예, CD를 들고 와서 친구들과 이제 몰래 몰래 뭐 한 판씩 했던 기억이 나는데, 아니 도대체 컨트롤이 안 돼서 <laughs> 예, 진짜 그냥 뭐 손 가는 대로 약간 발로 한 느낌도 있었고요.
그렇죠. <laughs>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 지금 이 키보드 좀, 예, 어쨌든 이게, 예, 본인의 어떤 멘탈도 스스로 잡고 이럴 때일수록 프로다운 모습을 또 보여줘야 되는 백동준 선수가
네,
네.
그렇죠.
아닌가라는 또 생각이 들어요.
아, 이게 본인의 실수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이제 감수를 하고 빨리 적응을 해줘야 될 것 같네요.
네.
네.
이게 뭐 김익근 캐스터가 가서 물을 키보드에 막 쏟아버리면은 바로 그냥 뭐, 하겠는데 본인 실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laughs>
우키.
네.
<laughs> 이거는 뭐 방법이 없어요.
그렇습니다. 자, 지금 뭐 한지원 선수도 저희가 이제 양해를 구했습니다. 백동준 선수가 키보드에 물이 떨어져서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네.
라고.
선수로서는 이제 이해가 되죠. 아무래도 이제 대회뿐만 아니라 이제 뭐 집에서 연습할 때도 혹은 숙소에서 연습할 때도 그런 이제 비슷한 일들은 이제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아마 이해가 조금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네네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백동준 선수가 채팅까지는 이제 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이제 게임창에 뭐 이제 뭐 죄송합니다. 뭐 키보드 잘 되는지 지금 쳐보고 있네요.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자, 양 선수가 다시 한번 경기 준비가 완료가 되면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백동준 선수와 그리고 한지원 선수 그리고 게임 연출 그리고 저희 측 운영하시는 분들과 이야기를 나눈 결과 이 복원 모드로 다시 한번 현재 상황을 이어가는 걸로 결정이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아무래도 물을 쏟고 난 직후에 컨트롤 좀 못 해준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은 재경기. 근데 완전 재경기는 아니고 이제 똑같은 자리에서 복원 모드만 하면은 완전 초기로 돌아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복원 모드로 다시 한번 실행이 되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잠시만 양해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동준 선수가 당황하고 예기치 않은 그런 어떤 해프닝이 벌어지긴 했습니다만 이럴 때 또 기분 좋게 승리 따내면 기세 팍팍 올라가서 또 모르는 겁니다. GOMTV의 이 키보드 저한테 파시면 안 되냐고 이런 얘기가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자기 손에 딱딱 맞아서.
가끔 이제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었던 것이 이제 키보드는 그런 적이 저는 이제 잘 모르겠는데 예전에 마우스가 그 특정 마우스의 그런 패턴들이 유행이 조금씩 옮겨갈 때가 있었어요.
네.
어떤 때였냐면은 예전에 그 MS 구형 혹은 MS 뭐 베이직 이런 마우스가 있었거든요.
네.
그 마우스가 한창 유행했을 때 그게 이제 점점 점점 이제 단종이 되면서 인기가 조금씩 사그라들기 시작하면서 이제 소수의 게이머들이 이제 미니휠 마우스, 로지텍 미니휠 마우스를 이제 쓰기 시작했습니다.
아하. 네.
그때 그 과도기에서 그 말씀해 주셨던 그 현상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그 쓰던 마우스가 조금 그 상태가 좋지 않아서 급하게 빌렸는데 그 마우스가 로지텍 미니휠이었고 쓰다 보니까 괜찮나 싶어서 네, 옮겨진 경우가 그때는 많이 있었죠.
아하. 잘 맞아서. 아하, 괜찮군요. 예, 뭐 그렇게 해서 뭐 자신의 손에 딱 맞는 키보드를 뭐 마우스를 찾으면 그것만큼 좋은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네.
자, 백동준 선수 잘 멘탈 회복해서 지장 없이 경기 치러줬으면 좋겠고요. 뭐 박대만 해설이 잠깐 뭐 언급해 주셨습니다. 박대만 해설은 명품 키보드를 쓰신다고. 아, 너무나 역시
명품, 저는 명품은 처음 듣네요.
명품 키보드라고 황영재 해설이 지금
아니, 굉장히 저렴하고 가격 대비 성능이 좋다는 거죠.
가성비가 좋다.
네.
그렇군요.
제가 어떻게 명품,
국민 키보드죠. 국민
국민
네, 명품을
키보드.
키보드.
네.
씁니까, 제가.
우리 또 제네시스 쿠페를 요번에 뽑았기 때문에요. 저는 또 키보드도 굉장히 또 좋은 걸 쓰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SM5를 타고 다니시는 이제 황영재 해설.
그렇게 구체적으로 모델명이 언급이 돼도 되나요?
SM5요. 구형 SM5.
네.
제네시스 쿠페.
아니, 오래됐잖아요. 그걸 <laughs>
코레일. <laughs> 네, 어쨌든 자, 여러분, 이제 경기 재개가 완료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게임 속으로 가보시죠. 네.
잘 풀어나갔으면 좋겠네요, 일단. 네, 진짜 키보드에 좀 많은 문제가 안 생겼으면 좋겠고요.
네. 자, 다시 한번 경기가 재개됐습니다. 앞마당 확보, 그리고 백동준 선수 역시나 연결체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탐사정 보내주고 있고요. 이제 뭐 키 설정이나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다 맞춰서 돌아왔기 때문에요. 조금 뭐 손에 익숙해지는 시간이 좀 필요하긴 하겠지만 지금까지는 별 문제 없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경기력에 지장이 없었으면 좋겠고요. 한지원 선수는 뭐 여기에 영향 받을 필요 전혀 없죠.
네.
네. 그냥 자신 가는 대로 경기 잘 풀어나가면 될 것 같고, 이번에도 일단 많이 먹고 많이 뽑아내자, 이런 식의 경기 운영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전장 특성이 그럴 수밖에 없죠. 아무래도 멀티 먹을 것도 많고 동선도 어느 정도 있는 편이다 보니까, 예, 일단은 이런 빌드 좋아 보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본인의 장비가 아닌 GOMTV의 장비를 사용하면서 경기에 임하고 있는 백동준 선수입니다.
네.
초반 분위기는 뭐 한지원 선수 쪽이 조금 더 이제 괜찮다고 볼 수 있겠고, 백동준 선수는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키보드에 빠르게 적응을 해내는 것이겠죠.
네. 자, 이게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또 이런 상황에서 이기는 것도 멋있을 것 같고요. 자, 어쨌든 경기 내에 스토리가 하나 더 추가가 돼서 훨씬 더 재밌는 풍성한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한지원 선수는 3베이스 체제로 시작을 하고요. 자, 양 선수 모두 초반의 견제보다는 충분하게 시간을 벌고 자원을 먹고 시작하겠다는 의도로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네. 인공제어소가 빠르다 보니까 이거는 초반에 좀 공격적인 의도를 보여줄 수도 있어요.
네.
저그가 3부화장이지만 가스 수급이 느리기 때문에 저글링의 어떤 힘을 초반부터 발휘하기는 힘든 측면이 있거든요. 일단은 백동준 선수 우주관문 가네요.
그렇습니다.
네, 견제 위주의 플레이. 우주관문이 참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가장 또 선호도 많이 하고 하기는 쉬운데 그 주성욱 선수 이제 지난 시즌 우승자 출신 그렇게 따라하기에는 정말 힘들어요, 이게. 그러니까 말로는 이게 불사조를 모아주고 경기 끝날 때까지 잡히지 않는 선에서 계속 일벌레 잡아주면서 정찰하면서 할 거 다 해주면 사실 이상적인 플레이긴 한데요.
네. 그렇죠.
얼마나 잘해줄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 탐사정이 조금은 의심스러운 위치에 한 개 놓여져 있고요. 대군주도 상대방의 본진 위쪽에 올라와 있습니다. 자, 저글링으로 보는 것이 가장 이제 맘 편하고 속 편하겠죠.
그렇죠.
자, 들어가서 관문 하나까지 확인을 합니다. 앞마당과 관문까지 확인을 했고요. 자, 그리고 저글링 또 위쪽으로 돌려서 추가 정찰해주고 있고 불사조. 백동준의 첫 번째 견제는 불사조가 되겠네요.
네, 입구 막았고요.
네.
오, 관문이 3개가 늘어나네요.
오, 그러면 4관문인데요.
이거 네, 불사조 이후에 광전사 푸시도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저 대군주를 잡지 못하고 떠나고 있는 불사조. 아, 이거.
아쉽네요.
네, 열심히 잡고 있죠.
오, 오.
분명히 이 근처 어딘가 있을 텐데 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앞마당에 가스 채취 준비.
자, 전진 수정탑.
한 기도 못 잡게 되면은 이건 조금 타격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저거 안 들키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예, 들키더라도 광전사 소환 가능한 시점에 들키면은 그래도 저글링으로 제거는 할 수가 없는 시점은 옵니다.
네.
자, 탐사정 일단은 들켰고요.
자, 불사조와 그리고 우주관문 하나 봤어요.
그리고 자, 시간증폭 인공제어소에 걸린 거 맞죠?
네.
이걸 보면은 창화문 업그레이드가 네, 좀 이제 중요한 상황이라는 것을 이제 눈치챘고, 그렇다면 지금 바퀴소굴을 건설을 못했기 때문에 여차면이 제2확장 쪽에 가시촉수 한두 개 정도를 건설해 주는 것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빨간불이 들어와 있는 한지원 선수고요. 대군주를 꾸준하게 끊어주면서 한지원 선수의 생산 체계를 약간 늦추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힘을 바짝 줄 생각은 없네요, 백동준 선수.
네.
네.
여기서 광전사를 많이 뽑아서 뭐 제이멀티를 완전히 파괴를 시키려는 성과보다는 그냥 상대를 좀 가난하게 만들겠다는 의도에 그냥 사광전사 푸시 정도인 것 같습니다.
네.
이러면서 상대 정신없게 만들고 포자촉수 하나만 제거해 줄 수 있으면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저 포자촉수 제거하면은 진짜 말도 못하는 피해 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광전사의 목표는 포자 촉수가 되겠죠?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제대로 붙었는데요.
네.
네. 자, 그리고 포자 촉수가 닿지 않는 범위 내에서 대군주와 여왕 한 개씩 잡아줬고요.
자, 촉수 깨도 괜찮아요, 지금.
요.
네.
어차피 광전사는 저글링에 잡힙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저글링과 싸워주는 선택을 하는 백동준 선수.
네.
네, 극적으로 이제 막아내긴 합니다만 이제 문제는 불사조에 의한 피해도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고, 게다가 이제 광전사 4개를 복원한 이후에 일벌레를 찍지 못하고 다수의 저글링을 눌러준 한지원 선수다 보니까 생각보다는 좀 가난해졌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눌러놓은 저 저글링으로 재미를 보려고 나가보는 거고요.
그렇죠.
일단은 거신. 요거 뭐 로봇공학 시설을 빨리 가는 걸로 봐서는 이제 차원분광기 빨리 뽑아서 상대 본진 언덕 역장으로 막아버리면서 한번 견제도 떠날 수 있겠다 이런 생각도 해봤었는데
네.
오,
로봇공학 지원소까지 건설하는 걸로 봐서는 경기 좀 더 길게 보겠다 이런 생각인 것 같고요.
네.
그렇죠. 자, 저글링 나와 있는 모습을 확인하고 있는 백동준 선수고요. 불사조로 계속해서 견제.
이 정도면은 불사조로 상당히 이제 많은 이득을 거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백동준 선수는 트리플은 약간 늦기는 합니다만 상당히 이제 안정적인 그래서 상황까지 왔기 때문에 저 둥지탑 이후에 뮤락기로 넘어가느냐 그런 것들만 계속해서 예의주시 해준다고 하면은 큰 위기는 없을 것으로 보이고요.
그렇습니다. 자, 광전사 밀고 내려오는 모습 볼 수 있고요. 01업 잠시 후면 완료가 되고 거신까지 찍어주고 있는 백동준 선수예요.
네, 트리플 빨리 가져가 줘야죠, 백동준 선수도. 이거 멀티가 너무 느리게 되면은 자원의 격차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한번 취소 노려보는 한지원.
네. 자, 그런데 일단 연결체는 무난하게 가져갈 수 있게 만들어냈습니다. 백동준.
재미 많이 보는데요.
아, 대군주 많이 잡혀요.
네.
자, 이거 타락기 나오기 전에 일벌레 더 잡아야죠. 예, 이렇게 에너지 한번 다 소모해주고 돌아가는 판단도 좋습니다.
네.
또 지금의 이게 한지원 선수가 뭘 놓쳤냐면은 이럴 때일수록 어휴.
그렇습니다.
오?
자, 난입! 이 타이밍에.
아, 이거 좀 아쉽네요, 백동준
네.
그렇죠.
선수.
이거 조금 크죠.
미처 신경 쓰지 못했고요.
네.
네, 요거는 집중만 잘했으면 이제 안 입어도 될 피해이기 때문에 아쉽다는 거고요.
네. 자, 저글링 들어가서 광전사 둘러치고요. 이제는 일꾼들까지 잡아줄 수 있습니다.
그나마 이거 추가 병력이 없어서 그나마 다행이에요. 지금 모든 병력이 수비하려고 돌아왔는데 이때 제이멀티 한번 취소당하면은 백동준 선수 그대로 GG 칠 수밖에 없거든요.
네.
예, 근데 추가 병력이 일단은 없었고 한지원 선수의 타락기로 일단은 불사조를 몰아내는데 성공을 하네요.
그렇습니다. 자, 타락기가 나오기 전까지의 타이밍이 중요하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자, 일단 어느 정도의 피해를 받았습니다만 이제는 타락기가 확보가 된 한지원 선수입니다.
네.
저그가 좋아요, 지금.
네.
네.
한지원 선수가 이제 만약에 지금 이 화면에 잡히고 있는 확장을 준비를 못했으면은 조금 이제 그렇게 유리하게 보기는 좀 어려웠을 텐데 저 확장이 완성이 되고 타락귀를 불사조를 쫓아내고 일벌레를 이제 바로 붙여줄 수만 있으면은 조금 전까지 계속해서 받았던 그 피해를 어느 정도 이제 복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네.
자, 타락귀 셉니다.
추적자가 네, 도움을 줘야죠.
그렇죠. 자, 아래쪽에서 하지만 타락까지 걸면서 모선핵 잡아줬고요.
네, 이거 좀 피해 봤습니다. 모선핵이 잡힌 거는 좀 아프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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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끔 이제 타락귀가 항상 응원만 한다고 조금 이제 무시하는 경우가 있는데 공중유닛 잡을 때는 기가 막히게 또 센 유닛입니다.
할 때는 하는 친구예요.
그렇죠.
요거, 네, 모선 핵이 잡혀서, 예, 광자가 충전을 걸어줄 수 없는 상황.
방심하면 안 돼요. 아,
일단은 광자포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뮤탈리스크 이 정도의 수는 버텨내볼 만한데요.
네.
결국은 뮤락귀로 갔죠. 네, 프로스트에서는 뮤락귀가 프로토스 상대로 정말 이상적인 조합이라서 이 조합은 좀 백동준 선수가 견제해줄 필요가 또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래도 지금 진출하는 저 타이밍의 병력들은 꽤 많습니다.
네.
네. 자, 보통 그러니까 뮤락기를 쓰는 저그는 뮤락기를 한 타이밍 뽑아내고 이제 뭐 가시촉수 일벌레 이 정도로 한 타이밍 가진단 말입니다. 그 타이밍을 엇박자 타이밍에 한번 노려보고 있는 백동준 선수 타이밍은 좋습니다.
그렇죠.
네. 자, 이번에도 자신이 타이밍을 만들어내서 틈을 만들어내고 있는 백동준 선수인데요.
네.
근데 한지원 선수는 지금 무엇을 알고 있냐면은 지금 병력을 빼도 저거 못 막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엘리전 구도로 가려고 하는 것인데 지금 저 백동준 선수의 저 핵심 유닛을 아직까지 네, 한지원 선수는 네, 100% 완벽히 막을 수 있다는 그런 키 유닛은 없거든요.
네. 그렇죠. 자, 센터 멀티 내주면서 허리가 끊기게 됐고, 자, 이쪽 가시촉수도 거신이 워낙 딜을 잘 넣어주고 있기 때문에 말이죠.
네. 자, 이거 빨리빨리 밀면서 둥지탑을 빨리 깨는 것도 중요해 보이고요. 완전히 난전이 돼버렸어요, 이거.
네. 그렇습니다. 완전히 기지를 바꾸는 선택이 돼버렸습니다.
예. 근데 저그가 자원 상황은 워낙 좋다 보니까 이거 서로 이렇게 털는 싸움 나오면
네.
네.
저그가 장기전으로 봤을 때는 괜찮아요.
한시 쪽에 있는 저 확장이 정말 네, 한지원 선수에게는 든든한 힘이 되고 있죠. 네, 자원 수급도 되고 있고 게다가 가시촉수가 완성이 될 수만 있으면은 예, 이제 수비까지 해낼 수 있는 아주 좋은 확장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가시촉수 많이 이제 확보가 되어 가고 있고요. 뮤탈리스크 건물을 깨는 속도가 느리긴 합니다만 저 본진 쪽에 별다른 병력이 없기 때문에 마음껏 활기를 칠 수 있어요.
아,
아,
GG.
GG.
GG! 결국 한지원 선수 백동준을 2대0으로 잡고 승자조로 갑니다.
네, 마지막에 모선핵이 잡혔던 것도 좀 한몫했습니다. 모선핵이 있었다고 한다면은 이제 지상병력 놔두고 어느 정도 뮤탈리스크를 막기 위한 병력을 대규모 귀환으로 돌리거나 아니면 광자가 충전이면은 저 정도의 뮤탈리스크는 버틴만 한단 말입니다.
네.
예, 근데 모선핵 잡힌 것도 너무나 크게 작용을 했었고, 뭐 이래저래 한지원 선수 경기력 좋네요, 오늘.
그렇죠. 네, 한지원 선수가 인터뷰에서 아, 자신 있다, Code S 갈 것 같다라고 얘기했었는데 다 그 말에는 뜻이 있고 이유가 있었습니다. 자신이 있었네요.
네, 상당히 이제 플레이도 안정적이었고 네, 조금 불사조에 흔들렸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분위기는 많이 넘어가 있었는데 네, 그 타락귀가 한 번에 정말 많은 득점 올리고 그와 동시에 추가 확장을 이제 가져가다 보니까 네, 금방 이제 그 자신이 받은 그 피해를 복구할 수 있었죠.
네. 네. 그렇습니다. 자, 한지원 선수가 또 우승 경력이 있는 백동준 선수의 2대0으로 잡아내면서 승자조는 저저전 강민수 선수, 한지원 선수의 매치업이 완성이 됐네요.
네. 그렇습니다. 경기력도 굉장히 좋았죠.
네.
그 저력 있는 이제 백동준 선수가 노린 패턴 자체가 이게 상대방의 어떤 허점을 노리는 그런 플레이밖에 할 수 없을 정도로 한지원 선수가 초반부터 그 째는 플레이, 배짱을 부리는 플레이가 굉장히 좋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그 이후에도 뭐 mutalisk 가서 마무리를 짓고 자신의 앞마당은 포기를 하지만 더 큰 거를 이제 더 내다봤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백동준 선수는 패자조에서 서태희 선수와 만나서 다시 한번 Code S 진출에 대한 기회를 노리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돌아와서 강민수 선수, 한지원 선수의 저저전 승자조 경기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